최 회장입니다. 지금 7800X3D 하고요, RX 9070 XT 조합의 완전 gaming 사양의 컴퓨터 조립하고 있습니다. 요즘 gaming 컴퓨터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조합인데요. 라데온하고 라이젠 조합의 완전 gaming 컴퓨터입니다. 20만원 중후반대가 넘어가는 고성능 고가의 컴퓨터인데요. 지금 CPU를 장착하려고 하는데요. 라이젠 7800X3D입니다. 제가 요거 견적을 드리는데 요 CPU가 같은 건데 두 가지예요. 박스 정품이 있고 멀티팩 정품이 있습니다. 지금 이건 뭘까요? 멀티팩 정품이라고 칭합니다. 이거 말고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런 것들은 그냥 정품이라고 칭하는데 흔히 박스 정품이라고 칭합니다. 요게 성능도 동일하고요. AS도 동일합니다. 대원이라던가 JC원에서 공식 수입해서 유통하는 제품이고 완전히 동일한 제품인데 뭐가 다르냐? 판매할 때마다 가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무조건 동일한 제품이라면 멀티팩 정품이던 박스 정품이던 저렴한 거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견적을 넣을 때 둘 중에 무조건 저렴한 걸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견적을 넣을 때 가격 비교를 안 해보고 아무 생각 없이 정품으로 견적을 넣었어요. 그런데 입금 다 받고 제작 의뢰를 하고 나서 제품 준비하려고 보니까 멀티팩 정품이 훨씬 더 저렴한 겁니다. 그래서 아차 실수했구나 하고 부랴부랴 가격 비교 다시 해가지고 68,000원을 다시 환불을 해드리고 멀티팩 정품으로 변경했습니다. 이런 실수 자주 하지 않는데 여러분들도 이 AMD 제품 구매하실 때 멀티팩 정품인지 그냥 정품인지 구분하셔가지고 무조건 그냥 저렴한 거 하시면 동일한 제품, 동일한 AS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텔의 경우에는 박스 정품이나 value pack 정품이나 그리고 bulk 정품 같은 경우에 AS가 다릅니다. 하지만 AMD는 동일합니다.